성경 말씀은 사무엘하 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제가 교, 교독하겠습니다. 어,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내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설나영 전도사님께서 약속쟁이 하나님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할렐루야. 우리 지난주 말씀 나누었죠? 우리 부활주일 맞이해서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리는 한 주간 되었나요? 지난 주간 전도사님이 할렐루야의 뜻을 잘못 설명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시 알려드리려고요. 할렐루야는 한국말이 아니죠. 한국말이 아니에요. 할렐루야는 히브리어인데요. 할렐이란 뜻은 찬양하다 라는 뜻이래요. 루는 너희들, 야는 마지막에는 하나님. 그래서 너희들은 하나님을 찬양해라 이런 뜻이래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최고로 찬양하고 또 우리의 렘넌트들이 삶의 예배에서 하나님을 찬양해 드리는 우리 렘넌트들 좋은 땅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넘어서 또 시편 넘어서 사무엘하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원래는 사무엘 상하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영어로는 첫 번째 사무엘, 그 다음에 사무엘하는 두 번째 사무엘, 이렇게. 원래는 사무엘서가 한 권이었어요. 그런데 성경을 편집하다 보니까 너무, 양이 너무 많아서 사무엘상과 사무엘하로 나눠졌어요. 우리 사무엘상에서는 사무엘과 사울과 다윗에 대한 얘기를 나누었죠. 사무엘하에서는 다윗에 대한 얘기들을 주로 나눌 거예요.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약속을 잘 이루셨는지 한번 확인했으면 좋겠어요. 지난 주간에 전사님 했던 내용을 제목으로 가져왔어요. 여러분은 무슨 쟁이인가요? 쟁이 라는 뜻은 그런 성질을 많이 가진 사람에게 이렇게 붙인대요. 욕쟁이 하면 뭐를 많이 하는 사람? 욕쟁이. 전사님 오늘 좀 멋쟁이죠? 왜? 뭐라고요? 멋쟁이는 멋이 많은 사람. 또 무슨 쟁이가 있을까요? 짜증쟁이도 있을 수 있고 빚쟁이도 있을 수 있고. 아, 저 전사님 생각보다 훨씬 많은 얘기를 해주네요. 또 심술쟁이, 개구쟁이, 뭐 이런 쟁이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쟁이 했을 때 멋쟁이는 있는데 좀 좋은 쪽으로 많이는 없었던 것 같아요. 전사님 봤을 때. 그래서 오늘 여러분은 무슨 쟁이였을까? 무슨 쟁이면 좋을까요? 전사님은 어, 하나님을 이렇게 붙여봤어요. 무슨 쟁이? 약속쟁이. 그러면 뭐를 많이 한다는 뜻일까요? 약속을 많이 하고, 약속을 많이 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많이 한 약속을 어떻게 해요? 지키는 분이세요. 누가요? 하나님이요. 요셉은요, 전사님은 무슨 쟁이로 단어를 붙여봤을까요? 사람쟁이? 전사님 꿈쟁이 이렇게 붙여봤어요. 다윗은, 다윗의 별명 한번 지어볼까요? 무슨 쟁이였으면 좋을까? 전사님은 어, 전쟁, 전쟁에서 많이 이겼으니까 전쟁쟁이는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전사님은 승리쟁이 이렇게 붙여봤어요. 승리를 엄청 많이 했다. 또 다윗은 찬양을 가장 잘했대요. 그래서 찬양쟁이. 또 다윗이 시편에 기도들을 많이 썼죠. 그래서 전사님 기도쟁이 이렇게도 붙여봤어요. 하나님하고 가장 친했던 사람들이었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무슨 쟁이가 되고 싶은지 오늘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확인해보는 중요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오늘 다윗에 대한 얘기를 나눌 건데요. 다윗의 소원이 있었어요. 다윗의 소원은 뭐였을까요? 오늘 사무엘상, 아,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오늘 읽지 않았는데 오늘 다 같이 찾아서 읽어봅시다. 전사님 성경에는 사백칠십삼 페이지, 구약성경 사백칠십삼 페이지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찬양을 가장 잘했고 기도를 가장 잘했고 예배를 가장 잘 드렸고 전쟁을 이겼던 다윗의 소원이 사무엘하 칠 장 일 절 이 절 기록돼 있어요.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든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이 왕이 누굴까요? 사울 아니면 다윗? 다윗. 그러면 사울은 어떻게 됐을까요? 사울은 죽었어요. 다윗을 계속해서 쫓아다니고, 다윗을 왜 쫓아다녔죠? 죽이려고, 다윗이 왕이 될까봐 죽이려고 쫓아다녔던 사울은, 사울과 그의 아들들은 어떻게 됐어요? 죽었어요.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사울이 중상을 입게 됐어요. 그러자 사울이 어떻게 했냐면 나는 이 원수들의 손에 죽을 수 없다 하고 푹 자살했어요. 그리고 아들들도 다 죽게 되었죠. 이스라엘 다 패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왕이 세워져야 되잖아요. 그 다음 왕이 누구죠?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다윗이 왕으로 즉위했어요. 그리고 오늘 다윗이 어떤 궁에 살았대요? 다윗 왕궁에, 그거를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성 이렇게 불렀어요. 이곳은 예루살렘이었는데요. 시온이란 말 들어봤죠? 시온이라고 하기도 하고 다윗성이라고 하고, 하기도 하고, 다윗이 왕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모든 원수들을 다 무찌르시고 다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고 이제 다윗성이 튼튼한 다윗성에 발 뻗고 누워 잘 수 있어요. 모든 원수 다 없죠. 사울도, 자기를 쫓아다니는 사울도 또 자기 왕이 될 거라 어, 공격했던 아들들도 다 없어요. 그리고 다른 곳에 있던 언약궤도 예루살렘 성으로 가지고 왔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에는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평안히 살게 하신 때, 다윗이 가장 평안했을 때 다윗의 소원이 무엇이었을까요? 이제 원수도 없고 전쟁하지 않아도 너무너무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어요. 이제 언약궤도 있고 근심 걱정이 없어요. 이제 내 재산도 내 영토도 아주 부강한 나라가 되었어요. 이때 다윗의 소원이 무엇이었을까요? 나는 백향목궁에서 엄청 좋은 집에서 배부르고 따숩게 먹고 자고 지내는데 하나님의 언약궤가 어디에 있다? 바람 부는 휘장에 있구나. 나는 그 언약궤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을 그 집이 필요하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해요. 만약에 전사님이 사울 왕에게 쫓기다가 사울도 죽어버리고 또 왕이 되어서 이제 다윗성이 든든해요. 자기들의 밑에 신하 다 있죠. 가족들도 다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아들들도 배불리 먹일 수 있고요. 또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언약궤도 가지고 왔어요. 그랬으면 전사님 소원이 뭐였을까요? 별로 다 이뤘으니까 할 게 없을 것 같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다윗은 다윗의 평생 소원이었던 하나님의 언약궤를 둘 성전, 내가 그 집을 지어야겠다. 다윗의 소원을 마음 먹었어요. 그래서 오늘 선지자인 나단에게 자기의 소원을 이야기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다윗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약속쟁이인 하나님은 오늘도 다윗에게 약속하셨어요. 오늘 조금 길지만 나눴던 얘기들은 하나님의 약속이 엄청 많은데 전사님이 다섯 개로 같이 나눠볼게요. 오늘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언약궤가 있는 곳, 하나님이 머무실 그곳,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실 그 성전을 짓겠다 마음을 먹은 다윗에게 하나님은 약속하셨어요. 첫 번째 약속은요, 내 이름을 위대하게 할 것이다. 다윗의 이름을 내가 위대하게 만들 것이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다윗이 엄청나게 큰 이스라엘의 왕이었죠. 다윗과 같은 왕이 없다고 또 우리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또 두 번째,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다윗을 위대하게 하겠다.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어, 어떤 약속이 또 생각나네요. 두 번째로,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 곳에 머무르게 하겠다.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보내겠다. 어떤 약속이 또 생각나죠? 또 내가 원수들이 너를 해하지 못하게 하겠다. 주변의 어떤 나라도 너를 공격하지 못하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내 씨를 통해서 너를 너희 왕위와 너희 나라를 견고하게 하겠다. 견고하겠다는 거는 흔들리지 않겠다는 말이에요. 내가 너를 통해서 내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겠고 너를 이스라엘을 한 곳에 심어서, 그 말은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겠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그곳을 집을 짓겠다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원수들이 어떤 원수들도 해하지 않겠다, 공격하지 않겠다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내 씨를 통해서 너의 왕위와 너의 나라들을 견고하게 흔들리지 않도록 하겠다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나는 너의 아버지가 되고 나는 너는 내게 아들이 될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혹시 이 약속을 보면서 어떤 약속이 생각나는 친구 있을까요?
전도사님이 약속을 보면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생각났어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삼 절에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 씨를 통해 너로 말미암아 열방이 복을 얻게 하겠다. 너를 당할 자 없이 하겠다. 하나님 약속하셨죠. 그리고 모세에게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해서 광야로 가 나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땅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세요. 너는 내 소유가 될 것이다. 너는 거룩한 나라가 될 것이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족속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 약속하셨죠. 그 약속을 오늘 누구에게? 다윗에게. 그래서 전사님은 아, 하나님은 지금도 약속하고 계시구나. 아담으로부터 아브라함, 모세, 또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 사사시대들 지났죠. 그 이후로 다윗에게까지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시고 또 그 약속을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셨구나 생각했어요. 이 약속을 받은 다윗이 어떻게 했을까요? 오케이, 좋았어. 엄청나게 큰 약속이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위대하게 하겠대요. 전사님의 이름을 위대하게 하겠다고 하면 전 세계 사람들이 나를 모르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땅을 주셔서 흔들리지 않게 하고 어떤 원수도 어떤 친구들도 나를 괴롭힐 수 없어요. 어떤 사람도 나를 건드릴 수 없어요. 그리고 내 씨를 통해 나, 내가 죽는 것뿐만 아니라 내 죽음 이후에 내 자녀를 통해서도 왕위가 튼튼하고 나라가 건설하게 하겠다. 엄청나게 큰 약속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내가 그분의 자녀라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약속을 주셨어요. 다윗에게 큰 약속을 주셨을 때 다윗은 이렇게 반응했어요. 오늘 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우리 한번 조금 길지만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 십팔 절 위에 파란색 글자로, 전사님 성경에는 파란색 글자로 되어 있는데요. 뭐라고 되어 있나요? 다윗의 기도. 이 약속을 받자마자 다윗은 기도했어요. 우리 다윗이 어떻게 기도했는지 한번 읽어봅시다. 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전사님 성경에는 구약성경 사백칠십삼 페이지, 사백칠십사 페이지. 어느 학년 목소리가 큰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 칠 장 끝까지 한번 읽어봅시다. 다 찾으셨나요? 다 찾으셨나요? 네. 전사님 성경에는 구약성경 사백칠십삼 페이지, 사백칠십사 페이지.
언약을 받은 다윗이 어떻게 기도했는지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그런즉 주 여호와여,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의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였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엄청 긴데요. 다윗이 약속을 받고 이렇게 기도했어요. 아, 이렇게 한숨 날 만큼 엄청 길죠. 엄청나게 긴 약속을 받고 다윗이 엄청나게 큰 내용으로 기도했는데요. 전사님은 딱 한 단어로 잡았어요. 하나님, 하나님은 이러이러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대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위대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주신 약속대로 지금까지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에게 약속 주셨지요. 그러면 오늘도 하나님은 말씀대로 행하옵소서. 전사님은 이렇게 기도했어요.
아, 이번 주에 다윗이 이 언약을 붙잡고 나왔을 때 말씀대로 하나님이 일해 주세요. 말씀대로 이루어 주세요. 이 말씀을 우리 제목으로 따르면 약속대로 하나님 해주세요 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약속을 받은 다윗이 기도했던 것처럼 아, 이번 주에 또 전사님 평생에 또 우리 초등부 렘넌트들이 이번 주간 이렇게 기도해야겠다. 전사님이 기도 제목을 붙잡았어요. 그랬더니 이 약속을 붙잡은 다윗에게 하나님은 팔 장, 팔 장 육 절하고 십사 절에 어디로 가든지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이 정말 이루어주셨어요. 그래서 원수들이 해하지 못하게 하였고요. 또 왕이와 그 나라와 그 집을 튼튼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드릴 수 없게 하나님이 정말 약속을 이루어주셨어요. 그러면 이번 주 우리 렘넌트들이 이 언약을 잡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약속을 누구에게 이뤄주시나요? 나에게, 약속을 붙잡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뤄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이번 주간에 우리 렘넌트들이 이 언약을 붙잡아야 해요. 전사님, 저는 잘 못하는데요. 저 잘 예배 시간에 잘 못 들었는데요. 저 공부도 잘 못하는데요. 상관없어요. 하나님은 누구에게 역사하시나요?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 오늘도 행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왜요? 하나님은 뭐 하시는 분? 약속하시는 분. 또 그리고 그 약속을 이뤄주시는 분. 그리고 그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 이 약속을 이뤄주셨냐면 아담으로부터 하나님 약속하셨죠. 그리고 아담 다음에 또 누가 이 약속을 붙잡았을까요? 방주를 만들었던 노아가. 또 그 다음에 지시할 땅으로 가라 약속하셨던 누가 붙잡았죠? 아브라함. 그 다음에 누가 또 붙잡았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또 누가 붙잡았죠? 야곱. 그 다음에 이 약속의 언약의 흐름이 유다에게 전달되었죠. 그리고 오늘 누구에게 이르렀죠? 다윗에게. 그리고 다윗의 자손을 통해 누가 오시죠? 예수님. 하나님은 이 언약을 이렇게 성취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으로 끝나지 않고 또 누구에게까지 전달되었죠? 지금? 나에게까지. 우리 렘넌트들에게까지 이 언약이 전달되었어요. 그래서 이 언약을 붙잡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또 우리를 통해 또 누구에게? 하나님 약속하셨으니까 우리를 통해 내 씨로 말미암아 또 너로 말미암아 열방의 복을 얻게 하실 것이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언약을 붙잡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있죠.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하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왜요? 예수님께서 이 언약을 다 이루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이번 주간 이 약속을 이뤄주신 내가, 이 약속을 이뤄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렘넌트들이 이번 주간 기도하는 거예요. 뭐를 붙잡고? 뭐를 붙잡고 기도하죠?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언제? 이번 주간에요. 어, 다윗은 시편 오 편 삼 절에 또 시편 십칠 편 삼 절에 언제 기도했냐면요. 아침에 또 밤에 다윗은 이때 기도했대요. 그리고 언제? 가장 평안했을 때, 원수도 없고 왕이 되어서 다윗성에 든든히 있었을 때, 여호와께서 다윗을 평안히 살게 하셨을 때 다윗은 기도했어요. 그리고 우리 지난주 계속 확인했던 것처럼 다윗이 굴에 갇혔을 때도 계속 계속 기도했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이번 주간 다윗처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언제? 아침과 밤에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라. 하나님의 약속 주셨을 때 다윗이 바로 즉시로 여호와 앞에 앉아 들어가 앉았다 이렇게 기록해요. 우리 렘넌트들도 약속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약속 주셨죠. 약속을 행하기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그러면 이 언약의 흐름이 흘러온 것처럼 저에게 전달되었으니 저에게 이 약속을 성취해 주세요. 하나님 말씀대로 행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하시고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번 주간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약속의 하나님을 체험하는 이번 주간 되길 바랍니다. 또 우리 사월부터 렘넌트들하고 예배가 조금 변경되었어요. 어떻게 변경되었냐면 원래 초등부에서 유년부에서 올라온 렘넌트들은 사회도 보고요. 우리 고학년들 중심으로 또 기도도 하게 되죠. 왜요? 우리가 조금 어린 것 같고 부족한 것 같아 보여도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가장 찬양하는 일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성가대도 같이 나누고 또 찬양도 하고 싶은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렘넌트들이 마스크도 쓰고 또 손소독도 하고 또 거리두기도 하면서 예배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거, 또 하나님의 약속을 확인하는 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 초등부에서 같이 함께 예배 회복하는 중요한 그 시간 가운데 함께 예배해 주시고, 혹시 저는 너무너무 교회 나오기 어려워서 또 예배할 수 없어요 하는 친구들은 어떻게 예배하면 될까요?
어, 온라인으로, 유튜브로 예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을 붙잡고 이번 주에는 다윗과 같이 아침과 밤에 하나님의 약속을 확인하는 중요한 응답의 시간 되길 바랍니다. 우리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합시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약속대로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예배하게 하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언제나 약속대로 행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오기 원합니다. 아침과 밤에 다윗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와 힘을 더해주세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또 우리 선생님들, 우리 부모님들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비밀로 승리하게 해주세요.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